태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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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석이. 자, 여기 태석이라는 얘 이름 있지? 태식이 아니라 태석이다. 태석이, 태석이, 태석이라고 적어. 고쳤어? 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집안에 보면은 이제 그런 애들이 있잖아. 예를 들면 이제 만수 같은 애가 있고 석수 같은 애가 있거든. 그러니까 어떤 애는 계속 퍼주기만 하고 자기 인생이란 게 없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 앞길만 생각하고, 어? 그리고 자기 인생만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 근데 그런 친구가 이제 석수 같은 인물이야. 근데 이제 석수가 이 공장활동 중에 만났던 오영주라는 인물. 오영주는 이제 석수하고 결혼할 생각이 있는데 석수는 생각이 없어. 응? 그래서 이제 재미난 일화가 뭐가 있냐면은 둘이 이제 동거를 하기 시작하는데, 결혼 전이라서 동거를 하는데 군대를 이제 가기 싫어가지고 지금 공장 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군대를 가기 싫어서. 응? 죽어도 가기 싫은 거야. 왜 군대를 가기 싫을 것 같아, 석수가? 그렇지. 형이 군대에서 죽었잖아. 형이 군대에서 죽었잖아. 그치? 그리고 사실 이거 정경 공무하다가 얘가 만수가 총상을 입거든요. 엄청 웃긴 장면이 나오는데 총상을 입어요. 총상을 써놔, 빨간 펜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수라는 둘째 형은 총상을 입었고 뭐 살긴 살았지만은 석수 입장에서 엄청난 스트레스, 일종의 트라우마 같은 거예요. 군대가 엄청 싫은 거야. 공포스러운 거야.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거, 큰형 이름이 뭐라고? 백수. 백수라는 큰형은 아예 뭐야? 군대 가가지고 죽었잖아. 그러니까 큰형은 죽고 둘째 형은 총 맞아. 나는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어떻게 될까? 아이 무셔. 이렇게 되는 거죠. 군대를 가기 싫은 거예요. 알겠어요? 어떻게든 안 가고 싶은 거지. 그래서 공장으로 내뺀 거예요. 일종의 가출 같은 거죠. 가출. 정규 이해돼요? 오케이. 군대 가기 싫어가지고 공장으로 도망치, 가출한 거야, 가출. 영장이 나왔거든. 근데 군대 가기 싫은 거야. 그래서 그 과정에 이제 오영주랑 동거를 하는데 오영주가 야, 그러려면 있잖아. 우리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하자. 어차피 우리 지금 만나고 있고 같이 살고 있는데 너 지금 군대 가버리면 힘들잖아. 그리고 이별해야 되잖아 우리. 그러니까 너 군대 가지 말고 그냥 우리 둘이 살자. 어떻게? 너 손가락을 잘라. 예, 방아쇠 당기는 손가락 있지. 여기를 두 마디 끊으면 군대를 안 가거든요. 알아요? 왜? 총을 못 쏘잖아. 선생님 왼손으로 쏘면 되잖아요. 총을 이렇게 쏠 수가 없어. 총 구조상. <laughs> 이렇게 쏴야 돼. 이렇게 쏜, 이렇게. 아니, 씨, 폼이 안 나오냐. 난 군대 갔다 왔나? <laughs> 지금 모르겠네. 아, 이렇게 쏴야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써야 되잖아. 지금 되나 이게? 이 오른손에 두 마디만 자르면 군대를 안 가요. 그래서 이 동거녀가 석수한테 야 그러지 말고 너 가서 공장 기계 있잖아. 지금 공장 활동 중이잖아. 공장 기계에 손가락 잠깐 넣으면 돼. 2, 3초면 돼. 몇 초? 2, 3초면 돼. 금방 가. 그래서 매일같이 얘기하는 거야. 너 오늘도 가서 손가락 안 자르고 오면은 내일 너랑 같이 안 잘 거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새끼는 또 젊은 피에 알았어. 내일은 꼭 자르고 올게. 이렇게 하면서 아침에 나가. 오늘은 꼭 자르고 올게. 나가서 멀쩡하게 돌아와. 야! 2, 3초면 된다고 했어 안 했어? 했는데 뭐 내일 자를게. 이러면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결국은 잘랐을까요? 못 잘랐을까요? 못 잘라요. 못 잘라. 이기적인 애인데 어떻게 손가락을 잘라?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결국은 손가락을 자르지 못하고 어영부영하다가 이제 이 시대병이 이제 또 언제냐면은 1987년입니다. 뭐라고요? 1987년. 지금 이게 니네 1987 알아볼라. 1987 알지? 대략적으로 지금 80년대란 말이에요. 1987년을 생각해봐. 그 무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막 대규모 시위가 막 일어날 텐데 오영주가 그 와중에 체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석수 이름을 부은 거야. 뭐 석수라는 애가 손가락도 안 자르고 군대도 안 가면서 저랑 같이 살았어요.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경찰이 아 그래? 그런 나쁜 놈이? 이러면서 잡으러 온 건 아니고 그 새끼도 뭔가 거물이겠지. 그러면서 잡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감옥에 간 거거든요. 얘도 감옥에 가고 얘도 감옥에 가고. 이미 이제 임신한 상태였기 때문에 감옥에서 출산까지 한 거예요. 그의 이름이 뭐라고? 태식이야, 태석이야? 태석이다, 태석이. 이거 굉장히 중요해, 태석이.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정리를 했는데 얘가 석수라는 애가 보안대라고 했잖아요. 그 옛날에 이제 이걸 뭐라고 했냐면 보안대라고 했는데 군대 개념으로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야? 보안사야, 보안사. 그 보안사의 사령관이 그 머리 벗겨진 그 전두환 전직 대통령이잖아. <clears throat> 보안사의 군인 신분으로 이제 <clears throat> 활동을 펼치기 시작하는 건데 감옥에 끌려가가지고 고문당하고 그러면서 그 자기 학교 친구들 이름을 다 팔고 최대 2년까지 감옥살이 시키고 이제 그런 이기적인 녀석이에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오영주가 이 감옥에서 출산했으니까 애를 데리고 이제 출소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오영주는 그 프랑스로 유학을 가버려요. 프랑스 유학 가버려요. Bonjour 가버려요. 그리고 이 애새끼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프랑스로 유학을 가야 되는데 이제 태석이라는 아들이 이제 짐이 되는 거지. 어떻게 할 것 같아? 니네 같으면 어떻게 할 거야? 준서, 네 얘기야. 어떻게 할 거야? 너 유학 가는데 얘 어디다 갈 거야? 어디다 맡길 거야?
어디다 맡길 거야? 아, 이 새끼 남자네 가족들한테 맡기겠지. 그래서 찾아가는 거야, 만수를. 만수네 직장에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기업 이름이 성일산업이라고 해요. 성일산업. 성일산업에 취직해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건데, 자, 군대에서 제대한 이후에 성일산업이라고 하는 이 자동차 부품 회사에 취직을 해요. 그게 다 이제 이 의무경찰로 복무하면서, 그러니까 전경으로 복무하면서 같이 삥땅 쳤던 그 경찰, 진짜 경찰 있을 거 아니야. 그 진짜 경찰의 소개로 성일산업으로 가는 거거든요. 웃기는 게 일화가 또 있어요. 이게 교통단속을 하다가 돈을 받으면 경찰이라고 생각해봐. 그 돈이 따뜻한 돈이 아니잖아. 그 돈을 어디다 놓을 것 같아? 운전자한테 벌금 딱지를 떼야 되는데 그 대신에 뇌물을 받은 거잖아. 그 현금 1만 원, 2만 원을 어디다가 찔러놨을 것 같아? 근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교통경찰들 보면은 여성들 부츠처럼 길게 올라오는 장화 신고 다니는 거 본 적 있니? 승마할 때 신는 신발처럼 본 적 있지? 그 길다란 부츠 있잖아. 거기다가 쑤셔 넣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떤 장면이 먼저 나오냐면은 이 교통경찰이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오는 상황. 차에 부딪혀가지고 크게 다쳐서 온 거야. 근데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새끼 갑자기 도망가는 거지. 왜? 아, 지금 환자분 정강이 아래쪽이 지금 부러졌기 때문에 부츠를 찢어내고 수술 들어가야 됩니다. 부츠 빨리 벗으세요. 해가지고 안 되니까 이제 찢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괜찮다고 하면서 도망가 버린 거야. 왜 그랬을까요? 부츠 속에 현금 다발이 다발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바리바리 다발이. 현금 다발이 부츠 속에 잔뜩 들어가 있는 거야. 결국은 그거를 이제 <laughs> 밖에서 그 상관인 진짜 그 우두머리 경찰이 의심 사가지고 의심을 해서 다시 도망가는 놈을 붙들고 와서 응급실에서 찢어내니까 돈이 후루룩 떨어지는 거야. <laughs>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삥땅 치다가 같이 삥땅 치다가 인연이 맺어진 이 경찰한테 소개를 받은 거야. 성일산업이라는 이 제조업체. 알겠죠? 근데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오영주가 프랑스로 도망가면서, 아, 도망이 아니죠. 유학을 가면서 내 아들 태석이 좀 맡겨주르 그러면서 만수르한테 태석이 맡겨주르 하면서 bonjour 하면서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거를 맡아 태석이를 또 넙죽 받아요. 만수는 넙죽 받아. 아, 그래, 우리가 키워야지 그러면서 성일산업 이 과장 대리까지 승진한 이 만수는 넙죽 받습니다. 그래서 자, 태석이를 전 남자친구의 형한테 맡기고 홀가분하게 프랑스 유학 융 가버리는 오영주 씨까지 얘기.
마쳤습니다. 네, 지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있어. 이제 누가 남았니? 막내. 누구? 오키가 나온 거야. 오키. 자, 오키도키, 오키. 자, 오키로 갑니다. 그럼 오키는 그럼 어떻게 사냐? 잘 사냐? 아니, 아니. 네, 잘 못 살아. 자, 오키는 어디로 이제 입학을 하냐면은, 나 이대 나온 여자야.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이대라고는 안 나오는데, 그 맥락상 이대인 걸로 나와요. 서울대란 말도 안 나와요, 사실. 서울에 있는 국립대. 야, 서울에 국립대가 뭐가 있어? 시립대는 그 시립대고, 국립대가 있어? 서울에? 없어. 서울대밖에 없어. 서울에 있는 국립대 입학했거든? 얘는 뭐냐면은, 그 명문여대라고 했고, 그 다음에 뭐 소개팅 1순위라고 했으니까 숙명여대는 아닐 거 아니야. 성신여대일까? 아니겠지? 이화여대야. 그래서 이대에 입학한 오키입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또 얘도 시대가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야학 교사로 활동을 하게 되는 건데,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위한 야학 교사로 일을 하게 되는 거야. 대학생 신분으로. 그러다가 이제 만난 남자, 거기 노동자하고 같이 이제 또 이게 좀 뒷얘기가 좀 있는데, 사실은 요즘으로 치면은 그 미투 사건 같은 건데, 미투 사건 같은 건데 이제 시대 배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남자의 아이를 갖고 결국 이제 결혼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좀 쉽지 않죠. 네, 이야기가. 네. 아무튼 이 남자 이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 야, 이 남자 이름이 뭐냐? 잠깐 기다려. 이것도 찾아야 돼. 이름이 너무 많어. 이 새끼가 이제 나중에 도박까지 하고 이제 그런 나쁜 놈인데, 자, 이름 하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찾기 어려워. 좀만 기다려. 송진주 씨가 있고, 그 다음에 나와야 할 텐데, 오키씨, 동료, 명의, 아, 안 나오네. 일단 요거는 조금 있다가 나오면은 나오는 대로 내가 한번 이름을 한번 써보도록 할 테니까, 요거는 빈칸으로 놔두고, 여기다가 빈칸으로 놔두고. 하여튼 오키가 만났던 그 야학에서 만났던 노동자야. 그래서 이제 이 둘 사이에 애도 낳고 자식도 낳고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건데, 결국은 이 이제 오키도 생활전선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여기는 이제 감옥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 얘도 이제 노조 활동을 하다가 결국은 감옥으로 가게 되는 거고, 여기는 시장 좌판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또 만수가 챙겨줘요. 만수가 챙겨줘. 그래서 이 시장 좌판을 일하다가 분식집을 차리게 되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24시 기사식당을 운영을 하게 되는데, 자, 이때까지 다 누구의 도움을 받는 거야? 만수의 도움을 받는 거야. 만수의 도움을. 그러니까 한때 이제 이화여대의 운동권 여학생이었는데 이제 아줌마가 다 돼가지고 예, 분식집을 하다가 오빠의 도움으로 24시 기사식당을 이제 하면서 돈을 많이 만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불륜을 저지르다가 도박 중독에 걸려서 카지노에 빠지게 되고, 요런 상황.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두시고. 자, 됐죠? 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이야기들, 강철원이네, 강철원. 써놓지. 강철원. 있네, 있네, 있네. 강철원. 강철원. 이렇게 이제 이름 써놓고, 이름만 강철이지. 자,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예, 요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세 명의, 예, 이를테면 상경기를 기본적으로 일단락 지는 건데, 다 썼니? 이제 이거 지운다. 다들 지금 잘 사는 그런 상황이 아니죠. 근데 만수가 취직한 기업 이름이 뭐라 그랬지? 성일산업. 여기다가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시 밑에다가. 자, 성일산업에 취직을 한 만수가 결국은 최후의 7인이라고 하는 상황까지 가는 건데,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만수랑 자, 인연이 생겨납니다. 예, 만수가 직장 동료로 만났던 사람과 연결됐던 한 사람, 한 여자가 있는데, 송진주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송진주. 송진주는 성일산업 회사 근처에 식당에서 일하는 그 주인의 친척입니다. 송진주. 사실은 이제 그 남편과 자, 별거 중이고, 자, 이 상황에서 일종의 유부녀 같은 사람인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송진주라는 사람이 만수의 직장 동료, 원래는 이 만수의 직장 동료하고 먼저 사귀다가 헤어지고 만수한테 어려운 사정을 얘기하니까 이제 또 만수가 착하다 보니까 이 송진주를 이 성일산업에, 일단 이 친구는 직급이 어느 정도 됩니다. 과장 대리야, 과장 대리. 그래서 이제 노무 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뭔 소리냐면은 그 회사에서 노동조합을 만들지 못하도록 하는 일을 선두에 서가지고 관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4급 관리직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대리, 과장 대리를 단 거죠. 일종의 과장인 거예요, 과장.
그래서 이제 송진주를 하나 도와줄 수 있는 힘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송진주를 그 회사에 자, 구내 식당으로 취직을 시켜줘요. 왜 구내 식당으로 취직을 시켜주냐? 자기 직장 동료의 전 여자친구니까. 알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전 남자친구가 이 회사 동료가 노조 써볼까요? 노조 설립 신고서를 작성을 했다가 그 노조가 없는 회사니까 노조를 설립하려고 시도하다가 예, 송진주하고의 그 만남의 장면을 여관에서 이제 저기 저 경찰의 불신검문을 받습니다. 자, 써볼게. 여관에서 경찰의 불심검문을 받는다. 이게 무슨 개소리냐? 아니, 그러니까 이제 노동조합을 설립하는 거는 회사 입장에서는 매우 불편한 일이니까 설립을 못하게 막고 싶은 거야. 그래서 주동자들을 혼내주고 싶은 거지. 그리고 도덕적으로 이 타격을 입히기 위해서 이 새끼들은 노동조합 일을 한다고 하면서 정치적으로 올바르고 정의를 부르짖는 놈인 척하면서 사실 대낮부터 이게 여관 출입을 한다. 이 얘기를 퍼뜨리기 위해서 현장을 덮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관에서 송진주와 나란히 누워있는데 경찰이 덮쳐가지고 사진을 탁 찍은 거예요. 그러면서 야, 너 남편과 별거중이라면서 리비아에서 귀국했다더라. 알아 몰라? 자, 이러면서 리비아는 중동 국가인지 알지? 리비아에서 귀국했다던데 이러면서 예, 마치 그 불륜 현장에서 그 들통난 그 상황인 거죠, 지금 이를테면. 그래서 이제 도덕적으로 타격을 입히기 위한 수작인 거죠. 그래서 예, 결국은 이 친구가 어떻게 돼? 이 현장을 떠나게 돼요. 송진주하고 이별하고 회사하고도 빠이빠이. 왜? 이런 식으로 내가 더 이상 이 노조 활동을 할 수가 없다. 창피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경찰의 공작이 성공을 한 거죠. 옛날에 좀 이렇게 추저분한 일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니까 송진주가 불쌍한 거지, 만수 입장에서. 그래서 구내식당에 일을 하게 일자리를 줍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야기가 진척이 되는 건데 여기까지는 아무 일이 없는데 이제 사실은 회사가 흑자임에도 불구하고 도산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이야기가 되려고 도산하게 되는 상황까지 이제 오는 거야. 자, 질문. 흑자가 무슨 말이야? 흑자. 장사가 잘 되니 안 되니? 장사가 잘 되는데 결국 뭐야? 망했다는 얘기야. 장사가 잘 되는데 어떻게 회사가 망하지? 왜 망해요?
회장이나 사장이 기업 운영하는 사람이 부패하거나 비리를 저지르면 그럴 수 있죠. 회사는 계속 흑자가 나는데, 예, 돈을 잘 버는데 그 돈을 횡령한다 할지 빼돌린다 할지 이렇게 되면 회사가 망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회사의 회장이 여잔데 그 회장, 여자 회장이 이를테면 먹튀를 한 거야. 그래서 그 회사를 통째로 다른 회사로 넘겨줘 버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만수를 비롯한 모든 이 성일산업의 직원들이 다 잘리게 생긴 거야. 그럼 니네는 순순히 잘려질 거야? 아니지. 그래서 이제 농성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 이제 지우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체크해 놓고 만수 이야기로 다시 이제 덧붙여 볼 거예요. 만수가 이제 마지막에 공장에 점거농성을 하게 됩니다. 공장에 점거농성을 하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송진주는 그대로 두고, 왜냐하면은 송진주는 왜 그대로 두느냐? 공장 점거농성을 하기 전에 이제 그 송진주한테 그 오키네 식당 거기서 이제 주방을 맡게 하거든요. 오키네 식당에 주방을 맡겨요. 그리고 나서 공장 점거 농성이 이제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잘리기 싫으니까 시위를 하는 거죠. 우리 잘리기 싫다. 어? 그리고 나서 예, 이제 손해배상 청구에 들어갑니다. 손해배상 청구를 당한다. 손해배상 청구를 당한다. 자, 그래서 이제 재판 결과 예, 이렇게 무단으로 공장을 점거해가지고 새로운 그 공장 주인한테 피해를 입혔다. 이런 판결이 나가지고 손해배상 금액이 4억 6천입니다. 4억 6천을 갚아야 되는 상황에 이제 몰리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만수가 자기 돈을 다 털어가지고 빚내고 해서 1억을 배상을 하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도 아직 안 끝났어. 그리고 나서 결국은 이제 이 와중에 송진주하고 만수하고 어떻게 돼? 이제 결혼을 하는 거야, 결혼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했던 그 태석이라는 아이 있잖아. 태석이. 태식이야, 태석이야. 태석이라는 아이 있죠? 그 태석이라는 아이는 어떻게 되는 거냐? 만수가 데려다가 키웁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한번 적어볼까? 태석이라는 인물이랑 그 이 중간에 요렇게 태석이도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
태석이라는 인물, 자기 남동생 석수의 아들이죠. 그리고 나서 명희 누나도 같이 데려다가 두 명을 또 한 집 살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월세방, 단칸 월세방에서 이렇게 어려운 지경에서 같이 돌보면서 살아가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 태석이라는 아이가 이 송진주라는 일종의 그 엄마는 아닌데 엄마 역할을 하는 송진주가 신장이 좋지 않아서 신장을 공여를 하기로 해서 이렇게 신장을 제공을 하고 태석이가 이제 유서를 쓰고 4층에서 투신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4층에서 투신하는 상황. 얘는 지금 중학생입니다. 중학생이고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태석이가 4층에서 투신하면서 신장을 넘기겠다. 송진주 씨한테 이러면서 이제 투신하는 거였죠. 이제 이렇게 이제 아주 이런 와중에 이제 다시 빨간 펜으로 만수, 송진주, 그 다음에 태석이, 명희, 이 사람들이 모두가 뭐가 되냐면 이제 투명 인간이 된다. 어느 순간 투명 인간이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의.